대한민국 현역 국가대표 선수들이 모였습니다.
대한민국 풋살을 대표하는 명실상부 최고의 선수
최연소 국대 풋살리그 최고의 스피드스타,
올해 슈퍼리그 득점왕, 20 시즌 슈퍼리그 우수선수상 판타지아 부천의 FK컵 우승을 이끈 주역, 지난 시즌 FK 슈퍼리그 MVP 김민국 선수입니다.
송정섭 선수입니다. 덕대성, 김윤영 선수입니다. 신하일 선수입니다. 이우진, 천진우 선수입니다.
박하늘 선수, 이민용 선수입니다. 엄태현 선수입니다. 이준원 선수입니다. 허명범,
황운,
문희재 선수,
유승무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대한민국 최고의 풋살을 보여드립니다.
최고의 기술,
오, 아, 그렇죠.
최고의 기량,
지금 연속, 바로 띄워줬고, 와, 슈팅! 그대로 들어갑니다.
최고의 실력.
사이 노렸지만, 아, 다시 한번 띄워줬고, 슈팅! 아, 들어갔습니다. 반대 비었습니다. 아우.
각 지역의 최고의 팀을 찾아 떠납니다. 승리팀의 이름으로 기부금이 마련되고 대한민국 풋살 발전을 위해 쓰이게 됩니다. 대한민국 풋살 발전 프로젝트 국대가 간다.
국대가 간다는 감각적인 핏과 완벽한 품질의 대한민국 NO.1 학생복 형지 엘리트와 함께합니다.